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입니다. 제가 오늘 케일 덱을 연습 진짜 많이 해서 리신 전설을 들고 왔는데 이게 지금 필드를 보니까 케일을 할 수가 없어요. 자, 케일 덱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일반적인 필드나 돈, 아이템 필드 이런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럴 때는 그냥 일반적인 덱을 가야 되는데, 자, 리신 전설 스타트, 프리즘 증강 찍을 때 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카르마는 처음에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일단 팔아주고요. 카르마 reroll deck 같은 경우 지금 메타에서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자, 리신 전설 스타트 했는데 프리즘 증강이다. 레벨업을 할 때마다 reroll의 기회가 주어져요. 일반적인 운영 덱을 하란 뜻입니다. 자, 카르마 페어가 나온 건데 별로 아쉽진 않습니다. 자, 이럴 때는 일단 이성들은 다 붙여놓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이제 비에고 페어, 초가스 페어, 오리아나 페어, 자, 이렇게 다 잡혀있기 때문에 자, 상황을 봐서 덱을 정해야 되는데, 생각해 보시면 오리아나 이성에다가 초가스 페어다. 공허 빌드업을 통해서 마법사 덱을 가는 방법 하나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오리아나 이성 붙여주고요.
그대의 영혼은 내 상대가 되지 못하오.
자, 그래도 나머지도 한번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돌려볼게요. 자, 그냥 흥청망청 먹겠습니다. 자, 이 증강을 먹었을 때는 처음에 이성들을 다 집어넣어 준 다음에 범용적인 아이템부터 우선 만든다. 자, 이성한테 태블망을 줬고요. 자, 무슨 덱을 갈지 결정을 내릴 때는 여기서 돈을 모은 상태에서 레벨업을 해주고 핵심 유닛이 나오는 거에 따라서 결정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BF를 줬을 때 좋은 유닛들, 보통 이제 뭐 아펠리오스, 그리고 뭐 제리, 자, 이 정도 4코스트 딜러 덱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트타가 이성이 붙었기 때문에 사수 쪽 제리 덱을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BF도 있고요. 근데 이제 당장에 쓸 수 있는 스웨인이 나오긴 했어요.
온 세상이 암흑에 잠식당해도
오리아나랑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그냥 다 팔고 이자를 보면 되고, 자, 다음 턴에 자연스럽게 레벨업 되면서 돈을 쓰면서 어떤 덱을 볼지 각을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2-3 때 덱을 결정을 내리는 거예요. 자, 웬만하면 빌드업에 관련된 것들은 다 사주셔야 되고, 관련이 없더라도 갑자기 4원짜리 유닛이 빨리 튀어나오면 거기에 맞춰서 바꿔줄 수도 있어요. 자, 이번에가 제일 중요하니까 잘 보셔야 됩니다. 자, BF가 있는 상태에서 제드도 좋아요.
데마시아가 좋아. 내 이런
자, BF가 어울린 애들은 일단 다 잡아보고요. 자, 스웨인을 쓰고 있기 때문에 녹서스도 삽니다. 자, 지금 스웨인을 쓰면서 스웨인 페어가 잡히면서 녹서스 이성, 그러니까 3이라 이성이 붙었다. 이러면 이제 녹서스 빌드업이 되는 겁니다.
온 세상이 암흑에 잠식당해도 녹서스는 건재하리라.
자, 스웨인 이성 붙었죠? 자, 천천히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더 이상 비에고가 별로 필요가 없어요. 비에고가 이성이긴 하지만 녹서스를 넣어주면 되기 때문에 비에고를 버리겠습니다. 자, 녹서스 제외하고 나머지 정리하면서 이자 챙겨주고요. 자, 클레드가 녹서스이기 때문에 클레드만 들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거는 다리우스를 그냥 들고 오겠습니다. 자, 다리우스 당장에 녹서스를 쓸 수도 있고요. 자, 장갑 같은 경우는 무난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가지고 왔을 때 손해를 볼 일이 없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연승으로 바뀌었으니까 5레벨 바로 찍어주면서 한번 돈을 써볼게요.
시작에 불과하다.
다리우스 페어. 자, 일단 세주아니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은 반드시 잡아주셔야 돼요.
프렐요드는 내가
자, 다리우스 2성. 자, 이러면 이제 비에고 필요 없다고 했으니까 비에고 버려주면서 세주아니를 일단 써주고, 자, 카타리나 같은 경우에도 녹서스입니다. 이러면 벌써 덱이 끝났어요. 자, 세주아니가 빨리 나오긴 했지만 다리우스가 지금 2성이 빨리 붙었기 때문에 그냥 다리우스 덱을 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카타리나 그냥 일단 버리고 다리우스 사놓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덱을 결정을 내리는 겁니다. 내가 빌드업하고 있는 거 혹은 이제 빌드업하고 있는 것들이 잘 나오지 않으면서 이렇게 세주아니가 튀어나왔다. 그럼 이제 프렐요드를 넣어주면서 프렐요드랑 갈 수 있는 덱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고요.
넉서스를 위해 피를,
자, 일단 다리우스 2성이니까 항상 이성한테 아이템을 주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요. 자, 다리우스 같은 경우는 AD 개수가 되게 높기 때문에 BF 쪽 아이템들이 다 어울릴 것 같아요. 자, 카시오페아도 잡아주고요. 일단 녹서스 유닛들이 다 구성이 됐습니다. 자, 이러면은 일단 다리우스한테 맞춰서 6 녹서스를 먼저 가주는 거고, 자, 다리우스가 전쟁 기계라는 시너지도 들고는 있어요. 하지만 전쟁 기계 같은 경우에는 가렌 덱을 갈 때는 좋지만 다리우스 덱을 갈 때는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건 녹서스 빌드업을 그냥 그대로 유지하겠습니다. 자, 제드가 2성이지만 붙일 필요가 전혀 없고요. 제드 같은 경우에도 다리우스가 2성이 붙기 전에 만약에 먼저 2성이 나왔다면 제드 덱을 갔을 겁니다. 자, 일단 레벨업을 쳤을 때 6 녹서스를 받을 수 있긴 하지만 레벨업하면 돈이 없어요. 자, 그래서 제 중간 단계에서 전쟁기계 잠깐 섞어주면서 자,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자, 근데 지금부터도 되게 중요해요. 녹서스 위주의 시너지들을 다 구성을 해주긴 할 거지만 이걸 끝까지 유지했을 때 1등이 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이건 좀 질 것 같아서 총검 그냥 먼저 줘버리겠습니다. 아니, 이래도 졌네요. 자, 일단 벌써 진 거 좀 큽니다. 연승을 이어나가는 상태였다면 돈을 더 벌 수 있기 때문에 당장에 6레벨을 찍었을 텐데 이번에 6레벨을 찍지 않을 겁니다. 자, 이거 다리우스 삼성각이 나왔죠? 그래서 그냥 훈련 보상으로 가겠습니다. 자, 카타리나 잡아주고요.
넉서스를 위해 피를.
자, 돈 쭉 째다가 50원을 유지하면서 6레벨을 찍어주고 그 다음에 다리우스 삼성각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다리우스 근본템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다리우스 같은 경우 AD 개수가 많다. 자, 그러면서 총검이 들어갔으니까 일단 피흡템이 준비가 됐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한테 들어가 있는 아이템 장갑이 한 개 남아있어요. 자, 이거를 정의의 손길 아니면 인피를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50원 유지해주면서 자, 이러면 이제 다음 턴에 레벨업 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전쟁기계를 빼주면서 6 녹서스를 일단 먼저 넣어주는 거고, 6 녹서스가 들어갔을 때 카시오페아랑 사미라를 써야 돼요. 그럼 이제 카시오페아, 사미라 같은 경우에는 1원짜리 유닛이다 보니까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점점 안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덱을 바꿀 것 같은데 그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하는 방법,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이것이 힘이다.
자, 인피를 먼저 가지고 올 수 있으면 좋은 거고, 가지고 오지 못한다면 정의의 손길로 그냥 가버리겠습니다. 근데 가장 좋은 거는 그냥 다리우스 곡궁을 들고 오는 겁니다. 자, 이러면 이제 BF 들고 오겠습니다. 자, 일단 6레벨 찍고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가렌 빼면서 6 녹서스 넣어주고요. 자, 돌릴 때는 혹시 모르니까 4원짜리들은 다 잡아주세요. 4원짜리랑 전쟁 기계에 관련된 것들, 자, 그런 것들은 잡겠습니다. 자, 카타이성. 자, 이거 다리우스 잘 나오죠? 자, 세트가 전쟁 기계이기 때문에 제가 잡아둔 건데 일단 당장에 쓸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피 넣어주고 일단 세트는 넘어갈게요. 자, 이렇게 해서 카타까지 잡아놓은 다음에 40원을 유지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살짝 정리를 해보자면, 자, 일단 우리가 리신 전설을 먹었기 때문에 reroll deck을 가려고 했는데 플래티넘 증강체가 나왔을 때는 저코스트 reroll deck을 볼 수가 없다. 그래서 최소한 3원짜리 이상을 보려고 했던 거고, 보지 못할 것 같으면 일반적인 운영 덱을 가려고 했지만 다리우스 카타리나가 잘 나왔기 때문에 이쪽 reroll deck을 보고 있는 겁니다. 자, 녹서스 설명을 읽어보니까 녹서스는 옛날에 대장군처럼 상대방한테 이기면 스택이 쌓이는 구조입니다. 자, 이 말은 대장군도 처음부터 나와서 이기면서 갈 때 좋았던 것처럼 녹서스도 마찬가지라는 뜻이고요. 자, 상대방 만나는 만큼이니까 총 7번 스택이 쌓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전쟁 기계 중에 조금 좋은 유닛인 나서스가 나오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나서스 같은 경우에는 슈리마가 들어가지 않으면 또 그렇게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들고는 있겠지만 쓰지 않을 확률이 클 것 같습니다. 자, 사미라 카시오페아 같은 건 삼성을 볼 필요가 없어요. 자, 창고를 비워놔야 되니까 일단 두 자리만 딱 비워놓고요. 자, BF.
이것이 녹서스의 온 세상이 악에 잠식당해 녹서스는 건재하리.
자, 우리가 피흡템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템이 나왔다면 그냥 피바라기 줘버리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제 카시오페아랑 사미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필요 없다고 했으니까 7레벨 찍었을 때 세 자리나 빕니다. 자, 그 세 자리를 뭘 채워줄 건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결국에 녹서스에는 사이온이 있기 때문에 카타리나 삼성, 다리우스 삼성, 사이온 이렇게 세 마리만 쓸 것 같아요. 자, 6 녹서스 이상을 가기 위해서는 녹서스 문장이 나왔을 때만 가시면 됩니다. 자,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시너지 문장을 하나 먹었을 때는 6, 두 개 먹었을 때는 9를 볼 수 있다.
녹서스,
자, 이거 보시면은 지금 우리가 피바라기 총검이 있긴 하지만 사이버네틱 흡혈까지 먹었을 때 엄청나게 효율이 좋을 것 같아요. 다리우스 안 죽을 것 같습니다. 자, 레벨업 하면서 전쟁기계 한 개 넣어주고요. 자, 가렌이 이성이죠. 이러면 나서스 필요 없습니다.
넉서스를 위해
자, 다리우스 잘 나오고요. 라이즈. 자, 이렇게 5원짜리 나오는 것들은 일단 들고 있으세요. 자, 세 마리를 빼고 제가 덱을 바꿔준다고 했는데 그거를 지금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냐면, 자, 전체 버프를 줄 수 있는 유닛들을 잡고 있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쉔 같은 경우 기원자 효과를 받을 수 있고요. 지금 라이즈가 빨리 나왔기 때문에 쉔 라이즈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것들을 언제 바꿔주냐면 이성이 붙었을 때 바꿔주시면 돼요. 지금 당장에는 6 녹서스가 더 좋습니다. 자, 다리우스는 3원짜리 유닛이기 때문에 7레벨 50원을 유지하면서 일단 삼성을 찍고 넘어갈 겁니다. 자, 녹서스를 3개를 빼면서 바꿔준다고 했을 때 쉔 라이즈 들어가면 또 한 자리가 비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 바꿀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자, 지금 하는 이 운영들이 이런 거 이제 한 번만 터득할 수 있으면 무슨 덱을 할 때 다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한참 연승 이어나갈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힘 빠지는 타이밍을 잘 보시면 됩니다. 왜 녹서스를 빼야 되는지 그 부분이 이제 전투를 하면서 점점 지나가다 보면은 나올 거예요. 자, 일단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망토가 있기 때문에 서풍 같은 거 하나 만드는 것도 나쁘지가 않긴 합니다. 자, 특히나 이렇게 근접 챔프를 할 때는 서풍이 있을 때 앞라인을 뚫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 근데 지금은 그냥 연운 갖고 오겠습니다. 자, 이 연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카타리나 템도 챙겨줄 수가 있기 때문에 나쁘지가 않을 것 같아요. 자, 가렌도 만약에 잘 나오면 삼성을 찍어도 되긴 합니다. 근데 웬만하면 돈 낭비의 확률이 좀 커요.
승리가 눈앞에 있다.
자, 아리 5원짜리는 잡아주고요.
진작에 고향을 떠났어야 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삼성을 찍을 때도 다리우스가 3원짜리 유닛이기 때문에 찍는 김에 같이 찍는 건데 템을 줄 수 없는 상황이라면 굳이 찍을 필요가 없습니다. 필드 자체가 만약에 아이템을 많이 주는 필드였다면 가렌, 카타리나를 전부 다 삼성을 찍어주면서 아이템을 챙겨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일단 다리우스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렌 버리면서 챔피언 복제 그냥 바로 써주고요. 자, 이제부터 8레벨 가면 돼요. 보시면 지금 아리가 나와서 일단 잡아는 놨는데 아리 같은 경우에는 성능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자, 다만 지금 3마리를 빼고 쉔 라이즈 아리 들어갔을 때 스웨인이랑 같이 마법사 챙길 수 있고요. 라이즈 쉔 들어가면은 기원자 챙길 수가 있고 성능이 올라가고 value가 올라간다. 그래서 대체할 유닛들은 찾았지만 아직까지는 다리우스 힘을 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대로 넘어가면서 뭐 쉔 이성이나 라이즈 이성, 아리 이성 같은 게 나왔을 때 바꿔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덱의 각을 볼 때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다리우스를 처음부터 결정하고 갔는데 안 나오면은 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서 덤벼.
자, 카타리나를 삼성을 찍기 위해서 7레벨에 머문다? 절대 아닙니다. 얘는 노템이기 때문에 삼성을 찍어봤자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봐주면서 아이템이 천천히 나오잖아요.
녹서스가 언제나 승리한다.
그거를 천천히 챙겨주는 겁니다. 자, 세주아니 같은 경우에도 단독으로 쓰기에는 나쁘지가 않으니까 일단 들고는 있어 볼 건데 안 쓸 확률이 큽니다. 왜냐면 이제 프렐요드를 섞어줄 확률이 좀 적으니까 세주아니 자리가 없을 확률이 커요. 자, 일단 곡궁이 두 개니까 그냥 지로차 한번 하나 주는 걸로 하고, 자, 어떻게든 카타리나 템을 줘야 되기 때문에 보석 건틀렛 아니면 정의의 손길. 자, 근데 이거는 정의의 손길에 이온 충격기가 맞네요. 그래야지 아이템 두 개를 챙겨줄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루나네 허리케인인데 얘는 줄만한 유닛이 없습니다. 시원시원해요. 좋은데요? 자, 일단 8레벨 찍었습니다. 자, 딜러 4원짜리 유닛들은 별로 의미가 없어요. 아펠리오스, 카이사 다 넘기고요. 쉔이 이제 이성이 붙었죠. 자, 이러면 이제 녹서스들을 내려주는 겁니다. 자, 1원짜리부터 내려주고, 자, 스웨인은 마법사를 챙길 수가 있다 보니까 클레드를 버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러면 이제 시너지가 깔끔하잖아요. 다리우스의 힘이 살짝 빠지긴 했지만 그 부분을 value가 높은 라이즈 아리가 채워준다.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 그냥 그대로 9레벨까지 끌고 갈 수 있어요. 자, 좋아요. 이게 아까보다 밸런스 더 맞습니다. 자, 일단 그냥 세주아니는 버리고 이자를 보는 걸로 하고요. 자, 5스테이지는 이 상태로 넘어가면 됩니다. 자, 자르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책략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잠깐 활용해주고 있는 건데, 나중에 사이온이 나오면 자르반이 또 필요 없어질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들어간 시너지들, 기원자, 책략가, 자, 이런 애들은 전부 다 전체 버프입니다. 그러니까 6 녹서스가 빠지긴 했지만 전체 버프 시너지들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다리우스 힘이 그렇게 많이 빠진 게 아니란 뜻이에요. 아니, 이거 좋은데요, 다리우스? 이거 앞으로 각 나오면 그냥 바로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서풍 좋다고 했지만 카타리나가 지금 정의의 손길 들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갖고 와야 돼요. 자, 이러면 이제 두 마리밖에 안 남았는데 8렙 단계 찍는 게 아니라 그냥 9레벨까지 끌고 갈 겁니다. 자, 한 마리 남았고요.
녹서스를 위해 피를.
자, 쉔 이성을 쓰고 있기 때문에 크산테도 지금 요새들을 받아주면서 value를 추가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들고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스웨인 빠지고 사이온, 9렙 갔을 때 크산테, 그리고 이제 아트록스 나오면 가렌을 버린다. 그럼 이제 5코 이성들이 막 들어가는 거예요. 자, 슬슬 다리우스가 힘이 빠집니다. 그래서 그 전에 연승 타이밍을 잡아놓고 value로 찍어 눌러야 됩니다.
자, 9레벨은 갈 수 있을 때 바로 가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제 쉔이성 같은 거 붙어있는 상태에서 쉔이 잘 나왔다면 삼성도 한번 노려볼 수 있어요. 이제 9레벨 갔을 때 reroll이 9번이나 그냥 공짜로 주어지다 보니까 사코 삼성각도 가끔씩 나옵니다. 자, 지금 불타는 분이 두 분이 계시는데 지금 둘이 안 만나고 있습니다. 저기는 어차피 다음 턴쯤 되면 둘이 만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한 번만 전투를 이길 수 있으면 일단 2등은 확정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가렌을 빼면서 세트가 들어가면 아이오니아를 받을 수 있긴 하네요. 근데 이제 아이오니아를 받는 타이밍은 늦었습니다.
상대가
자, 5코 이상을 많이 쓸 거기 때문에 도장으로 골라주고요. 자, 사이온 나왔습니다. 자, 이거 그냥 9레벨 지금 찍어줄게요. 자, reroll 9번. 자, 라이즈는 끝까지 쓸 것 같고요. 빼더라도 아리 뺄 것 같습니다. 자, 카타 삼성.
어서 덤벼.
자, 라이즈 도장 효율은 별로 좋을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먼저 이성이 붙었기 때문에 쓸 것 같고요.
내 이름 앞에 굴복해라.
자, 아트록스 나왔으니까 가렌이랑 교체하면 끝. 자, 도장 라이즈 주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거의 1등각이 나온 것 같긴 한데 조금 더 5코 이성이 붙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는 이긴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세 분 중에 가장 약합니다. 자, 이러면 일단 3등까지 왔고 이제 둘이 못 보냈기 때문에 일단 3등. 자, 자르반은 이성 붙었으니까 그냥 쓰겠습니다. 원래 자르반 자리도 5코 이성 써주려고 했는데 붙었으면 안 쓸 이유가 없는 애인 것 같아요. 자, 자르반은 성능이 진짜 좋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스웨인 버리면서 아리도 같이 버려줄게요. 자, 녹서스가 4개였기 때문에 스웨인을 버린 거고, 스웨인을 버리니까 필요 없는 이제 마법사 아리를 버려준 겁니다. 자, 차라리 크산테 2마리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상대방이 하고 있는 덱은 일반적인 아지르 책략가 덱인데 저거 제가 최근에 보여드렸습니다. 자, 저렇게 럭스랑 쓰면은 진짜 약점 없이 좋아요. 근데 이것도 이제 5코 이상 좀 붙으면서 지금 크산테 자리에 한 마리가 더 들어가게 된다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금 전투를 봤을 때 앞라인 때문에 다리우스가 바로 딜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지금 넣을 게 안 나왔으니까 라이즈를 한 마리 더 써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이제 이 정도 덱 구성이 됐으면 서풍만 뜨지 않으면 여기는 이길 것 같아요. 자, 사수 제리 덱이나 아펠리오스 덱, 자, 이런 애들은 사이온이 들어가는 순간 되게 약해집니다.
자, 이거 이겼죠? 자, 이러면 이제 2등입니다. 오, 일단 우리가 못 이기는 곳이 죽었고요. 이거 뭐 먹을 게 없네요. 자, 가만히 있으면 그냥 5원짜리가 가지고 와집니다. 자, 루나네 허리케인은 줄만한 유닛이 벨베스인 것 같은데, 자, 벨베스도 이성이 붙으면 써버릴게요. 자, 루나네 허리케인 같은 경우는 세나 아니면 벨베스, 자, 이렇게가 그나마 줄만한 유닛입니다. 자, 그래서 벨베스 페어 잡아놓고 어차피 한 번에 안 죽으니까 다음 턴에 이성 붙으면 써주겠습니다. 자, 루나네 허리케인 일단은 라이즈한테 넣어 놓을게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사이버나이트 흡혈이 있어가지고 이거 곡궁이랑 망토를 따로따로 넣는 것도 좋았을 것 같네요. 그냥 이겼는데요? 자, 일단 큰 틀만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리신 전설인데 플레 증강이 나왔을 때는 일반적인 reroll deck이 아니라 최소 3원짜리 이상 reroll deck을 보거나 운영 덱을 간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